근데 이걸 늘어주는 바람에 이게 지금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되는데요.
선생님 뒤에 거기 그 뭐 지갑 있어, 가방 같은 거 있었나요, 거기 뒤에?
네, 가방.
예, 이거 주세요. 잠깐만 앞으로 잠깐만 이거 다 넣게.
내 가방인데?
아, 그 선생님 거 말고 다른 거 혹시 있나요?
없어.
아, 다른 거 없죠?
네, 아무것도 없어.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젖히면 여기 둘 기회가 없는데. 이거 초반에 뭔가 좀 쎄하다 분위기. 약간 신지 선수가 지금
저 선생님 이름 알 것 같은데 딱 맞춰볼까요, 한 번에?
응.
서효석 원장님.
어, 어떻게 알아? 어?
<laughs> 아우, 너무 신기하다.
왜?
원장님, 아, 내가 너무 좋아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만났는데 제가 조금 딱 알아보네요. 아니, 제가 얼굴 보니까 딱 알겠어요, 원장님.
어떻게?
아, 선생님 옛날에 그, 아니, 저 잘 알아요. 선생님 그 사모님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잖아요.
어, 어.
그래서 선생님 만나서 그만두시고 선생님 경희대 한의학과 나오셨고.
어, 우리 집사람까지 알고 있네?
그럼요. 그 아들도 저기 딸도 아드님은 저기 저 그 지금 저기 그 큰 아들이 왜 여기 살았었잖아요. 그 서초동 한의원 사옥에 거기 위에.
응, 응.
지금도 큰 아드님 사시는 거예요?
어, 그 자리 살지.
결혼하셔가지고 결혼 그때 안 했었는데.
응, 결혼 안 했어.
아, 그 친구는 재밌게 사는 것 같아. 결혼 안 하고 재밌게 그냥 사시는구나.
응,
그때도 그랬었는데, 어우, 저 잘 알죠. 그 또 저 유학 가 있는 그 저기 은인가 따님?
음, 딸,
맞아요, 은희?
은희 맞아.
와, 그 기억나네, 저는 여태까지.
어, 어, 어떻게 그렇게,
아우, 저희 사모님하고도 많이 저기 저 이야기 많이 했었어요.
어,
그리고 저기 저 그 또 아드님 또 한 분 계시잖아요.
어, 웅진이.
예, 그 친구는 지금 어디 있어요?
일본에, 지금 일본에 있는데, 왔다 갔다 해요.
아, 아, <laughs> 너무 반갑네요.
음, 음, 그래.
아, 너무, 너무 반갑다. 지금 서초동에서 그 한의원 계속 하시잖아요.
아, 물론이지.
아, 제가 광고 나올 때마다 맨날 봐요. 광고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저기.
어, 어.
저도 생각하면서 보는데 저도 이제 그 약 먹고 많이 효과를 봤거든요.
음,
그래도 그 전에 자주 갔었어요, 거기 한의원에.
음,
아, 근데, 원장님, 아, 나 목소리가 너무 젊으셔요. 아까 몰랐어요. 처음에는 목소리 듣고 몰랐고요.
음.
지금 좀 전에 얼굴 뵈니까, 아, 딱 생각이 나요.
하하하.
와, 근데 저는 이렇게 정정하신 거 보니까 너무 보기 좋다.
음.
아유, 근데 한의사분들도 일찍 일찍 돌아가시는 분은 일찍 돌아가세요, 많이들.
그야, 그렇지.
원장님은 그래도 타고난 체질이신가 보다, 그래도 많이.
음, 음.
원장님, 근데 지금 혈압약, 당뇨약 뭐 이런 거 드시는 거 혹시 없으신가요?
아, 아무것도 없어, 나는.
와, 원래 타고나셨구나. 그러면 좀 선천적으로 유전적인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없어.
혈압, 당뇨 이런 거는 후천적인 것도 있지만은, 아, 그 지금도 그 편강탕 이거 저기 편도선에 좋고 막 이런 거 지금도 하시잖아요.
응. 아, 물론이지.
아,
이제는 세계적으로 유명해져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그거 효과 보신 분들 너무 많이 봐가지고 워낙 유명하시고 거기 쪽에서 제일 유명하셔가지고 다 알아, 웬만한 사람 다 알아요 거의.
음, 음,
아, 아주 유명한 분이신데. <laughs> 아, 그래서 선생님 그 옛날에 어떻게 공부를 그렇게 하셨네요. 많이.
뭐,
어려운 시대인데 그때가.
음,
그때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부모님으로부터 감사한 걸 많이 느끼겠네요. 그죠? 공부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옛날에.
그렇지.
그,
부모님 덕이 컸지.
그렇죠. 그 옛날에 공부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잖아요.
근데 지금 코스를 어떻게 잡은 거야?
지금 요대로 내비대로 가는 데지, 내비대로.
어,
7km 가다 판교분당 쪽으로, 7km 가다 판교분당 쪽으로 맞아가지고.
내비가 엉뚱한 데로 데리고 가는데.
아, 그래요?
에, 괜찮아.
아, 미리,
저건 내비 따라가면 뭐 집에 가겠지.
예, 예, 예,
그러네.
예. 예. 사모님은 여기 나오세요? 한의원에?
안 나오지.
아, 이제 안 나오시는구나.
응, 그럼.
아, 그러면은 지금 여기 아드님은 그냥 한의원 일 보시네. 그럼 총괄적으로.
아들이 총괄하고.
아, 큰 아드님이 하시는구나.
음,
아, 아유, 참 보기 좋으네. 정정하시니까 너무 보기 좋다.
음.
아니, 그 업계에서는 완전히 원장님 다 알아요. 그 업계에서는 워낙 유명하셔가지고.
아, 내가 톱이니까 뭐, 톱은 다 알지.
원장님 지금 사모님하고 두 분이 사시네요. 거기는 지금 군포에.
그렇지.
아, 대박이다. 저는 와, 그 건물은 지금 원장님 다 쓰시네요. 그러면 이거 한의원 건물은?
아, 물론 이제 그것도 부족해서 하나 더 샀어.
아, 그래서 어디다가요?
저기 양재천 옆에 그 건물은 크지.
아, 아, 그럼 거기는 그럼 지금 이제 아니 안산에도 있고 또 다 있잖아요. 여기저기 있잖아요. 또 명동에도 있고.
부산, 대구, 명동, 안산, 산본 다 있지.
예, 예. 아, 아우.
뉴욕이 제일 커, 뉴욕이.
아, 뉴욕에. 아, 대박이다, 원장님. 야, 그 또 원장님은 계속 승승장구하시네. <laughs>
그럼 나야 뭐
제가 아까 일을 하니까 젊어지시죠? 젊으세요? 연세에 비해서 너무 젊어 보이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그때 몰랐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는 목소리가, 좀, 이런, 그런 좀 느낌이 왔어요.
음.
<laughs> 오늘 사모님하고, 처음에 사모님 너무 이뻤죠? 처음에 연애할 때.
아, 젊었을 때 고왔지.
아니, 피부가 고우셔가지고 사모님이, 저도 초등학교 교사하니까 또 엄청 그 교양 있잖아요.
음,
좀 약간, 그죠?
음,
그러니까 원장님 만나서 그만두신 것 같아요. 초등학교 선생님은.
물론이지.
예. 아유, 그 선생님 그만두기 아까웠을 텐데 되게. 지금 초등학교 선생님 되게 엄청 힘들어요. 아시잖아요.
아, 그렇겠지.
예. 지금 엄청 힘든데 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 원장님 믿고 이제 그만두신 거니까 잘하셨지만은, 야, 그런 직업 버리기 어려운데, 그죠?
가끔 얘기해요.
아, 그러시구나. 아, 제 딸이 만약에 그렇다 해도 아무리 원장님 훌륭하시다 해도 직업 못 버리게 할 것 같아. 제 부모 입장이라도. 거의 뭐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사모님은 그래도 원장님 믿고 딱 직업도 포기하시고 그냥 원장님 뒷바라지 하시고 그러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아유, 그 참 놀라운데 이렇게 건강하신 게 놀라운데요. <laughs> 살도 그렇게 안 찌시고 아주 뭐 보기도 좋으세요.
음,
혈색도 좋으시고 얼굴이 너무 보기 좋다. 연예인들도 가끔 옛날에 왔었잖아요. 거기 그죠?
아, 물론이지.
내가 그때 갔을 때 저기 누구지? 저 김형자 그분 오셨었어요. 그분 김형자 그 옛날 탤런트 아시죠?
음, 음. 아, 그럼 뭐, 많이 들어왔지.
예. 예, 방송 사장님 저 방송에 좀 옛날에 좀 많이 하시잖아요.
음,
지금 그때 그래서 이제 연예인들이 많이 오셨던 것 같아 그때.
음. 그때는 TV를 많이 나갔고, 지금은 유튜브에 내가 왕자지.
예. 유튜브로. 예.
유튜브에서는 내 강의는 보통 40분, 50분인데, 그렇게 긴 강의를 3천만 명이 듣고 왔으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의 왕자라고 할 수 있지.
예. 아. 아. 예, 유튜브 요새 유튜브가 대세니까 그죠?
그렇지.
아. 그러면 원장님이 그쪽에서 이제 대가시니까 거의 그죠? 한쪽 전문적으로 이제 한의원 중에서도 이제 여기 편강탕 그걸 이제 그걸로 그죠?
물론이지.
편도선 이렇게 뭐 이런 그게 사실 한쪽만 계속 파신 거예요, 그죠? 전문적으로.
수십 년을 저간 폐청소 이론으로 치료를 해왔으니까.
예. 예.
아드님이 결혼 안 한 거에서 걱정하시고 그런지 없죠? 없죠.
아이, 뭐 애들은 지들 판단에 맡긴 거지 뭐 머리 큰 놈인데.
그렇죠. 둘째하고 밑에 둘은 결혼을 하셨고 이제 장남만 안 하신 거예요?
다 안 했어.
아, 다 안 하셨구나. 아. 근데 그게 능력이 있고 그러면 결혼 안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요즘에는. 아시잖아요, 그죠? 거의 능력이 있고 좀 사회생활 재밌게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즘에는. 원장님 고향은 어디세요?
나는 <clears throat> 전북 익산에서 학교를 나왔어요.
아, 익산에서. 아. 그 시절에 참 원장님도 고생 많이 하셨죠?
아니야, 난 뭐 부친 덕분에 고생 없었지.
아, 그래도 복이 많으신 거네요. 그죠? 이게 쉽지 않은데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우리 원장님 연세 되신 분들은 학교 거의 못 다닌 분들이 많아요. 거의 저희도 그렇고 저희.